예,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뭐 리낙연 동무 뭐 장례식장 가서 뭐 얘기한 거 있잖아. 리나 리, 리낙연 동무 장례식장 뭐 그거 한번 패러디 한번 해봐야겠다. 못 찾으십니까? 예, 말씀해보세요. 못 찾으십니까? 예, 내비 사러 왔습니까? 어떻게 블랙박스 사러 오셨습니까? 하이패스 사러 오셨습니까? 그냥 왔는데요. 아니, 그, 그럼 여기 왜 오셨어요? 그냥 들렸습니다. 아, 뭐 사러 오신 건 아니고요. 저 아세요, 근데? 그냥 들렸는데요. 아, 차는요? 아, 차는 없으세요? 아, 차 없다고요? 그 여기 왜, 왜, 왜 오신 거라면 오신 걸 말씀을 해주시라니까. 심심하면 저 앞에, 우리 앞에 가게 가서 커피라도 한 잔 드시던가 물 한 잔이라도 한 드시고 가세요, 그러면. 예? 왜 오신 겁니까, 도대체? 아, 저는 손님입니다. 이제 무슨 말씀 하시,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어? 아, 노답이네, 이 양반. 그냥 가세요. 아시겠어요? 예, 가겠습니다. 이거라니까? 응? 박근혜 때는 눈물 흘리고 오일팔 때 눈물 흘리고 사일오 때 눈물 흘리고 막 개 지랄병 하다가 막상 자기 임기 되니까 아, 씨발 왜 또 나 때 왜 또 또 내 정 내 어? 내가 있는데 왜 또 어? 또 왜 우리 때 또 이 사람들이 많이 죽어나가 이거 아니야. 아이씨 김새네 씨. 아, 가기 싫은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이, 가면 욕 처먹을 테고. 아이, 또 뭐 또 이상한 것도 부탁할 땐 또 어떡하지? 또 돈을 더 준다고 할까? 아, 우리나라 국고도 바닥났는데, 아, 돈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? 아, 얼마를 줘야 되나? 아, 법을 바꿔야 되나? 법을 어떻게 뭘 만들어줘야 되나? 또 만들다 보면 또 민식이법처럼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것도 할 텐데 또 어떡하지? 어? 죽으면 돈을 한 십억 준다고 그럴까? 아, 그냥 어떡할까? 갈까 말까? 아, 아, 그거 아니야 혹시? 내 개인 생각인데 표현의 자유인데 어? 패러디 한번 해봤는데 아, 갈까 말까? 아, 아, 또 왜 또 우리 또 이번 정권에 또 이런 일이 발생했대. 아, 좆됐네. 아, 갈까 말까. 이거 세월호인데 이것도 완전히 이거 세월호 사, 사람들이 또 유가족들이 또 세월호라고 생각하지 않을까? 아, 이거 이거 또 어떡하지? 이거 또, 이거 또 가서 또 욕 먹을 텐데 또 이거 또 사발면 먹어도 또 황제라고 할 테고, 어, 어떡하지 이거? 아예 밥을 먹고 가자. 아예, 아예 모르겠다. 에라이 씨. 그거 아니야 혹시? 응? 밥 가서 먹으면 혼날까봐 아예 밥도 미리 먹고 가자. 아이씨. 가서 뭐라 그러지? 일단 동문서답이나 하고 와야겠다. 이거 아니야. 어, 우문현답을 하고 와야 되는데 동문서답하고 온 거 아니야 혹시? 동문서답에서? 응? 아이 또 왜 내 정권 때 또 죽은 거야 또. 아이씨. 어? 다음 정권 때 죽어야지 또 요따다 하고 또, 어? 좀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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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깨시민짓 좀 하고 좀, 어? 눈물 좀 흘리고 또 노, 노란 지문 달고 가려고 그랬는데, 아이, 아이, 모르겠다, 씨. 응? 그냥 아예 그냥 부조금만 내고 오자. 이거 아니야. 응? 씨발, 응? 뭐 신속하게 처리하고 뭐 불이 안 날 줄 알고 막 그 미리 막 그거 해결해 줄 줄 알았지. 현실은 그게 안 돼. 현실은 어떻게 미리미리 어떻게 해결하냐 그거를. 슈퍼맨도 아니고 그렇잖아. 어? 시간을 되돌릴 수 있을지도 모를까. 그런, 그런 마법도 없잖아 니들한테는. 그러길래 박근혜 때 그렇게 니들이 그렇게 씹어댄 거 결국엔 니, 니들이 니, 니들 발등 찍잖아. 그런 거지. 그러니까 물건 사러 왔는데 어떻게 오셨어요? 예? 그냥 오셨어요? 아, 뭐 사러 오신 건 아니고요. 네. 아, 커피라도 하나 드시고 가시지. 예? 드시고 가세요. 커피라도 하나 드시고 가시면 되겠네. 어떻게 오셨어요, 근데? 그냥 오셨어요? 차는? 아, 차는 없어요? 근데 왜 자꾸 물어보세요? 블랙박스 내비를? 어? 이해가 안 가네. 응? 됐고 그냥 가세요. 그만. 예. 그만 가시고요. 예. 다음에 오세요. 예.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거라니까? 이렇게 돼버린 거야. 그러니까. 응? 왜 온지도 모르고 난 누군가 여긴 어딘가 이렇게 돼버린 거 아니야. 어? 문빠들은 뭐라고 얘기할까 또? 어? 가도 지랄 안 가도 지랄 이렇게 얘기하겠지? 문빠들은? 어? 댓글, 댓글 한번 보고 싶다. 무슨 말을 할까? 응? 그럴 때는 뭐 눈물쇼 좀 하지. 왜 눈, 눈물쇼 왜 안 하는 거야? 눈물쇼. 어? 눈물쇼 좀 하지. 왜 이렇게 또 불이 많이 나 또? 어? 촛불공화국 아니랄까봐. 북한 불이 나. 응? 박근혜 이명박 때는, 이명박 때는 비가 많이 왔지, 비가. 응? 비가 엄청 많이 왔지, 그냥. 응? 이낙연 패러디가 그거야, 그냥. 뭐 사러 오셨어요? 아, 그냥 오셨어요? 아, 왜 오셨어요? 차는요? 아, 차 없어요? 아, 여기 왜 오셨어요? 아, 몇 준도 없어요? 아, 그러면 그만, 그만 가세요. 예, 갈게요. 이거라니까?
응? 왜 온 거야? 왜 온 줄 모르는 거야 본인조차도. 참 노답이다. 그저 지난 정권 탓 촛불 얘기나 하고 앉아있고 지난 정권 탓이나 얘기하고 이번 거 지난 정권 탓 못하겠네. 어? 그쵸 이번에 박근혜 탓 못하겠네. 어? 또 얘기 좀 해보지 한번 또. 박근혜 때 만들어진 건물이라고 얘기해보지 한번 또. 그래서 불났다고 그러지 또. 응? 하여튼 아유 그거 댓글에다 좀 악플 좀 쓰지 말아라. 알았냐? 어? 조선족이 죽으면 뭐 어? 그건 뭐 잘된 일이냐 그거는? 다 불쌍한 다, 다 국민들이지 다. 그 일을 우리가 대신해 주는 거 아니야. 응? 그리고 또 우리나라 또 거기 또 뭐 이런 또 어, 저기 뭐야 그, 그 아주 위험한 자리는 다들 또, 또 외국인들이 거기 가 있어. 좀 아, 그건 안 됐어. 응? 우리나라 신참들하고 외국인들이 거기 많이 가 있지. 응? 그러니까 이렇게 유증기 이렇게 기름이 수증기 뭐냐 기름이 이렇게 붕 떠오를 때 그때 이제 거기다가 불을 대면은 폭발한다 이거지. 좀 안전 불감증에 너무 노출되어 있어요. 조심해야지 안전에 대해서. 감사합니다.